바디 프로필 촬영이 끝나고 나서 조금 살이 쪘어요. 아무래도 좀 편하게 먹다 보니까 살이 다시 올라서 이번에 여름이기도 하고 다시 원래의 완벽했었던 몸매로 다시 좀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먹게 되어가지고 이번에는 다이어트 보조제의 도움을 받아서 좀 감량을 하려고 하는데요. 때마침 다이어트 명가인 닥터블릿에서 협찬을 함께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닥터블릿에서 감사하게도 추가적으로 할인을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이 부분은 설명글에 자세히 적어놓긴 했는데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닥터블릿 공식몰에 들어가서 가입을 먼저 합니다. 다이어트 제시에 할인코드 적는 칸에 와이제이를 적어 넣으면 추가적으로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추가 할인 놓치지 마시고 꼭 할인 받으셔가지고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려요. 밥 먹기 전에 하루에 두 포 물에 타가지고 먹는 푸응 다이어트랑 잠자기 전에 먹는 푸응 나이트버닝 두 가지로 아랫배에 있었던 그 군살을 감소시켜 보려고 해요. 하루에 두 번 물에 타가지고 먹어주면 돼요. 푸응 다이어트에는 가르시니아 캄보디아 추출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거를 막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해주고요. 또 차전자피 식이섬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수면에 도움을 줘가지고 아랫배가 묵직하게 되어 있는 거를 수월하게 빼주는데 엄청난 도움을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푸응 다이어트의 부원료로는 레몬밤 추출 분말과 히비스커스의 추출 분말, 프락토 올리고당의 성분이 부원료로 들어가 있어요. 아홉 가지의 프리미엄 원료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진짜 급하게 살을 빼면은 진짜 피부 처짐이랑 뭔가 주름이 져 보이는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서 굉장히 좀 고민이 되었는데 이 푸응 다이어트로 이런 부분까지 방지가 된다고 해가지고 훨씬 더 안심하고 고민이 해결된 것 같아가지고 꾸준하게 잘 먹어보고 그 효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푸응 다이어트를 하면서 요즘에 화장실을 두 번이나 더 가는 것 같아요. 푸응 다이어트에 식이섬유가 가득하다 보니까 따로 채소나 식이섬유 챙겨 먹지 않아도 속이 굉장히 편하고 푸응 다이어트 한 잔이면 시원하게 볼일도 볼 수 있는 거 있죠. 푸응 다이어트에 들어있는 차전자피가 물과 함께 만나면은 이렇게 젤리처럼 응고가 돼요. 바로 사십 배나 팽창된 모습이라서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보이시나요? 응고된 거? 이런 푸응 다이어트 때문에 안에 쌓여있던 노폐물들이 아주 시원하게 그리고 스무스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효과가 좋더라고요. 푸응 다이어트를 먼저 먹고서는 음식을 먹으면은 그 앞에 포만감이 엄청나가지고 제가 떡볶이 먹다가 남겼어요. 이런 경우가 별로 없었거든요. 이렇게 먹는 양이 줄어들면은 살이 안 빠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양 자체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오늘도 닥터블릿 나이트버닝 한 알 먹고 이제 자려고요. 자기 전에 딱 한 알만 물과 같이 섭취해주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잠을 자는 동안에 몸속에 쌓여있는 체지방을 태워준대요. 리젠이라는 미역이랑 석류 복합 추출물이 들어있는데요. 복부 쪽에도 지방 제거에 아주 효과적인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지방 제거에 탁월해서 티비에서도 나오더라고요. 지방세포의 사이즈를 줄여줄 뿐만 아니라 기초 대사량도 같이 높여주기 때문에 운동도 같이 병행해서 하면은 운동 효율도 두 배 같이 높아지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덜 찌는 체질로 변화시켜준다고 해요. 나이트 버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개별로 포장이 다 되어 있어가지고 여행 갈 때나 어디 외박할 때 이럴 때 쏙 챙기고 가서 먹어주면 돼가지고 되게 위생적으로도 좋고 가지고 다닐 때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랫배가 쏙 들어갔어요. 아랫배가 쏙 들어갔어요. 그래서 푹 먹으면은 몇 분 있다가 바로 신호가 와가지고 진짜 신기한 거 있죠. 다이어트 보조제가 아니라 그냥 달달한 복숭아 음료수를 마시는 느낌? 이렇게 물에 타서 가볍게 먹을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았는데, 푸응 나이트버닝 같은 경우에는 꼭 특허청에서 인증받은 잔디채 원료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니 진짜 기초대사량이 올라갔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전에 먹었던 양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게끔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살 빠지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운동을 같이 병행해서 조금만 해도 체지방 관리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효과를 봤던 것 같아요. 진짜 체지방 다시 좀 줄어들었어요. 닥터블릿의 푸응 다이어트는 잠자기 전에 하나를 먹어주면은 사백 칼로리의 운동을 하는 효과를 가져다 주다 보니까 운동할 시간이 없는 우리 모두 현대인들에게는 꼭 필요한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밥 먹기 전 푸응 다이어트, 잠자기 전 푸응 나이트 버닝으로 관리하셔서 모두들 다이어트에 성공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